안녕하십니까, 골든클럽입니다. 오늘 특징주로 말씀드릴 종목은 코아스템입니다. 어, 코아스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최근에 이제 상승세를 좀 만들어 나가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이슈가 되고 있는 거는 이제 주요 파이프라인 중에서 이제 뉴로나타 알이라는 제품이 이제 오는 시월 초에 미국에서 임상 삼 상을 개시할 것이라는 이제 증권사 전망들이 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에 따른 모멘텀으로 올라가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일단 판단이 들고요. 어, 또 한 가지는 이제 금요일, 오는 금요일부터 이제 첨생법이 시행이 됩니다. 그래서 첨생법이 시행이 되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임상 이상 단계에서는 어, 국내 기준으로는 조건부 판매가 허가가 가능하게 바뀌는 거기 때문에 첨생법에 따른 수혜 가능성도 좀 점쳐지지 않나 라고 일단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이슈가 좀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보단 주가 상승 여력은 좀 더 나타나지 않을까, 어, 성장 모멘텀만 놓고 보면 그렇게 볼 수는 있을 것 같고요. 최근에 뭐 외국인 쪽에서도 좀 매수세가 긍정적으로 나왔던 부분도 아직까지는 뭐, 뭐 주가 하락보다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에 좀 더 베팅을 할 수 있지 않나 라고 일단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어, 코아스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국내 식약처로부터도 이제 삼 상 임상시험 계획을 승인받을 계획이고, 그렇게 되면은 이제 국내로는 이제 최초로 한국과 미국의 양국 동시 임상에 본격적으로 착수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뭐 순조롭게 진행이 된다고 하면은 어, 오는 이천이십삼 년에는 신약 허가를 신청할 수 있을 것이라고 일단 내다봤습니다. 그래서 뭐 흐름 자체는 나쁘진 않지만 지금 신약 허가 신청까지는 기간이 충분히 남아있기 때문에 좀 흐름은 두고 봐야 되지 않나라고 판단이 듭니다. 뭐 주봉이나 월봉상에서도 지금 워낙 바닥권에서 이제 좀 올라오는 흐름이 나타납니다. 자, 주봉도 이제 고점을 뚫는 흐름이고, 월봉에서도 이제 완연한 상승 추세로 돌아나가고 있기 때문에 좀 더 기대해 볼 만하지 않을까라고 판단이 듭니다. 물론 단기간에 상승세가 좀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자, 다소 고가로, 고가라고 느껴져서 부담스러울 수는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코아스템을 신규로 접근을 하거나 했을 때는 뭐 급등주 흐름이 내일 다시 나타나기보다는 오늘 자금을 좀 많이 쓴 흐름이 나타났고, 자, 윗꼬리를 좀 달고 내려왔던 부분, 그래서 어느 정도 뭐 저항권도 형성이 돼가고 있기 때문에, 자, 내일 다시 한번 급등세, 적어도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세를 재차 연출시키기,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세를 나타내기보다는 한 차례 조정을 거치고 나서 올라갈 확률이 좀 더 높아 보이지 않나라고 일단 판단이 듭니다. 내일 다시 한번 뭐 강력한 이슈가 나타나지 않는 이상은 조정세를 한 일, 이 거래일 정도는 충분히 받을 가능성이 좀 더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특히 뭐 제약바이오 흐름들이 워낙 좋았기 때문에 이 상승 흐름을 이번 주에 계속 이어간다라고 했을 때는 어, 추가 상승할 여력이, 여력이 충분히 있지 않을까라고 판단이 듭니다. 지금 뭐 코로나십구 치료제 문제도 있고 해서 제약바이오에 대한 관심이 지속적으로 좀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지금 어, 경기 불황, 코로나십구로 인한 경기 불황, 그리고 사회적 거리두기 강화로 인해서 지금 다른 업황에서는 그렇게 실적이 긍정적으로 나타나는 부분이 많이 보이진 않기 때문에 지금 당장의 트렌드에 맞는 종목들을 짧게 짧게 가져가는 흐름이 좀 더 바람직하지 않을까라고 판단이 듭니다. 자, 지금까지 골든클럽이었습니다.